얼굴이 빨개져. 헬스장에 뭐 하러 가는 거야?
쇠질하러. 쇠질. 형 있는 줄 알고 겁을 개빡세 터뜨려서 왔거든?
아, 어.
근데
어.
모든 학우들이 막 이러더라.
아까 입구에 들어오던 고등학생?
나 신발 그냥 이거 갖고 왔는데.
사진 한번 찍고.
아, 잠깐만.
왜?
자세가 안 나와.
자세?
아, 잠깐만, 잠깐만. 기다려야 돼. 기다려.
아니, 헬스장 가는데 신발. 아니, 신발 뭐? 지금
근데 헬스장 가서 이런 거 신어야. 저 새끼는 진짜 미친 또라이다.
아, 이따 운동복 기대할게.
건들면 안 되겠다. 원래 통풍 잘 되는 거 신잖아, 다들.
그니까.
나는 땀이 아주 꽉 차겠다.
<laughs> 발냄새 존나 나고.
<laughs> 그래, 샤워실 들어가서 다 죽여버리겠다.
<laughs> 아. <laughs>
그거야. 봐, 군형이 이거밖에 없어.
아, 좆됐다.
싹 죽은 거야, 다.
뒤지는 거야.
다 정신 못 차리는 거지.
반복하는데.
이것마저 차야.
하, 진짜.
보이지? 허머. 허머.
역시 일 끝나고 바로 와서 그런지 손도 거무텁텁해.
좆대. 바로 여기서 씻으려고. 여기.
네, 처음인데 10kg, 처음 하니까 10kg로 했는데 괜찮겠어?
족밥이야.
아, 한번 들어봐.
참 좆되는데?
아, 씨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내리자, 내리자, 내리자. 아니, 그러면, 그럼 내가 8kg로 가져.
같이. 아,
좀 멀리 놓고 밀어줘야 돼요, 발로.
이렇게. 아, 이거.
하체로 약간 옆에서 치려고 옆에서 이렇게 치면 이렇게 밀리면 안 되고 의자가 밀린다는 생각으로 밀어주고.
아, 이렇게 하고,
오케이.
여기서 이렇게 하고, 기대고, 발로 밀고, 자, 이렇게 밀고.
기구로 가는 것도 이제 걸음걸이를.
아,
다음은 이거 하는 거야.
이게 좀 무서운데?
왜 겁에 질렸어?
아니, 이거 봐. 이거 무서워. 아니, 뾰족해. 무서워.
얼굴이 시뻘겠다. 빨리, 빨리, 빨리. 여기까지. 빨리, 빨리, 빨리 해야 돼, 해야 돼, 해야 돼.
손에 힘 다 풀어주고 그냥 여기 어깨 끝이 여기까지인데 여기 어깨 끝으로 들어올린다 생각하고
와.
여기 손에 힘 다 풀어주고.
아니, 장난이, 아니, 오버하는 게 아니라 진짜야?
진짜 아프다고.
뭐, 그 스팅어 그 차량 등록증 걸고 팔이 안 올라가?
우리 집 다 먹어.
아, 진짜 팔이 안 올라가?
여기서 안 올라가, 진짜. 이 안경. 아니, 오늘 헬스 했는데 팔이 걸레가 됐어. 어떻게? 운전 어떻게 해나? 나 지금 차키도 못 꺼내서 멋있고 자시고 안 보여.
아, 이 차 왜 이렇게 멋있어? 아, 근데 지금 다 둘러봐도 우리 차가 제일 튀는데?
우리잖아.
와.
이 한마디로 다 끝나는 거야.
와. 이거 좀 넣자.
아, 잠깐만. 나 팔 아파.
담배를 왜.
팔이 안 올라와서.
아, 진짜 이거 모든 거 다 걸고 거짓말이 아니라.
자, 아파. 이거 털지도 못해. 그래서 떨어뜨려서 끄고 주워서 버려야 되는데 주워야 돼 이제.
왜냐면 이제 헬스 살면서 처음 해본 거지.
응. 팔이 아파요, 사장님.
주차 중 모션 감지 녹화.
다 쳐다보는.
잠시 후 제한 속도 30km입니다.
사장님. 와, 스피커.
배기 AR.
와. 아, 확실히 근데 스팅어가 소리가 다르다니까, 일반 그 다른 양카들이랑. 와. 와. 아, 우리 지금 얼마만이야 여기.
됐다, 맨바 긁었다.
아, 내 말.
지금
와, 진짜 차 개 퍼졌는데?
앞에 하체가 바닥에 다 있어서 차 더 안 내려가.
와, 진짜 어떡하냐.
여기 보일걸?
보여?
아, 안 보인다. 이쪽으로 안 보인다.
아, 안 보인다, 안 보인다.
어.
어. 와, 개잘 비비네. 이게 또 자, 이거 오픈. 내 목숨 같은 분이 이 오늘 김장된 김치랑 이 수육까지.
응.
어때?
너무 좋아. 지금 진수성찬이야. 아, 12첩.
아, 근데 진짜 너무 맛있어 보인다, 이것도.
응.
거의 그 광고해도 될 것 같아, 이 김치로.
미쳤어?
침이고요. 줄줄 새 침이 지금.
아까 침 많이 뱉었잖아, 나.
아, 그니까. 나 오늘 그 혓바닥으로 그 설거지까지 할 정도로 빡빡 먹는다.
나 뒤졌어. 이거랑 김치.
전부 다 오늘 한 싱싱한 거.
와. 지금 말이 안 나. 안 돼, 안 돼. 말 못해.